반갑습니다. 은행2동 주민자치회 기획총무분과 의제 발굴 발표를 맡은 김준호 인사드리겠습니다. 은행2동 주민자치회 주민총회를 위한 기획총무분과 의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기획총무분과 의제로는 청소년 주민자치회 연간 상설 운영과 제1회 성남시 청소년 버스킹대회 개최라는 의제입니다. 청소년 주민자치 운영과 버스킹대회 개최 의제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청소년 자치회 연간 운영 프로그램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프로그램으로는 주민자치란 무엇인가? 이것에 대한 교육과 마을 의제 발굴입니다. 프로그램의 목적은 청소년들이 마을 구석구석을 돌아보고 마을에 대한 관심을 갖고 마을에 대한 주인의식을 갖게 하는 데 있습니다. 두 번째 프로그램은 지식 강연입니다. 이 프로그램의 목적은 청소년들의 장래 희망 직업을 조사하고 그 직업을 현업으로 하고 있는 전문 직업인을 초청하여 강연을 들음으로써 장래 직업에 대한 직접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게 하는 데 있습니다. 세 번째 프로그램은 착한 주차 챌린지입니다. 이 프로그램의 목적은 청소년들이 주민자치위원님들과 함께 부적절한 장소의 주차를 계도하고 착한 주차를 홍보하며 공공질서 유지의 필요성과 선진 시민의식을 갖게끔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프로그램은 성남시 청소년 버스킹 대회 개최입니다. 이 프로그램의 목적은 문화예술 분야에 관심 있는 성남시 청소년들의 끼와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 있게끔 무대를 만들어주며 침체되어 있는 은행2동 상권의 활성화에 도움을 주고 마을 주민들이 관객으로 참여함으로써 행복 웃음을 함께 나누는 데 있습니다.
여태까지 저희 동네에 이런 행사가 없었는데 이런 행사가 생기면 제 주변에 음악하는 많은 친구들도 이 행사에 참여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 프로그램으로는 생필품 나눔과 마을 어르신 말벗 되어드리기입니다. 이 프로그램의 목적은 청소년들이 마을에 소외된 어르신들께 정기적으로 생필품을 전달하며 말벗 되어드리는 프로그램으로 청소년들로 하여금 마을의 구성원임을 깨닫게 하고 효사상을 일깨우는 데 있습니다.
이렇게 5가지 프로그램을 위해 청소년 자치회 연간 운영 소요 예산으로는 대략 약 800만 원 정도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5가지 프로그램, 즉 첫 번째, 주민자치 교육 및 마을 의제 발굴, 두 번째, 직업지식 강연, 세 번째, 착한 주차 챌린지, 네 번째, 청소년 버스킹 대회 개최, 다섯 번째, 생필품 나눔과 어르신 말벗 되어드리기. 이렇게 5가지 프로그램을 실천하면서 우리 마을의 청소년들이 주어진 봉사 시간을 우리 마을에서 완수할 수 있으며 청소년들이 스스로 기획하고 실행하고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마을의 청소년들이 코로나로 지쳐있는 주민들과 소통하고 마을에 활력을 줄 수 있는 웃음 전도사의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은행2동 주민 여러분, 청소년은 마을의 미래, 우리들의 미래입니다. 기획총무분과 의제를 꼭 선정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투표는 1번에 해주세요. 감사합니다.